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6원이여, 8원이여, 7원이여, 4원이여, 8원이여, 4원이여, 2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여, 9원이여, 3원이여, 8원이여, 1원이여, 6원이여, 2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여, 8원이여, 3원이여, 8원이여, 2원이여, 7원이여, 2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6원이여, 9원이여, 8원이여, 4원이여, 6원이여, 3원이여, 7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5원이여, 6원이여, 4원이여, 8원이여, 2원이여, 7원이여, 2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여, 6원이여, 1원이여, 8원이여, 2원이여, 6원이요 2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3원이요6원이요4원이요8원이요4원이요 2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2원이요8원이요4원이요6원이요4원이요 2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8원이요 8원이요. 8원이요. 2원이요. 7원이요. 3원이요. 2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6원이요. 8원이요. 1원이요. 8원이요. 4원이요. 6원이요. 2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